좋은 학습환경을 만들어 주려는 부모들의 이삿짐과 재건축 이주수요까지 등을 위서 지금 대치동은... 민준! 뭐하는거야? 어? 부산... 숨어있는거야? 아빠 피해서? 응? 아빠 어디갔지? 아빠 어디갔지? 아빠 어디갔지? 아빠 어디갔지? 응? 계속 도망가. 숨어? 볼까요? 숨어봤자 <laughs> 뒤에 아빠가 나타나는데? 네. 아이고. 음, 울림, 어? 좋아. 숨었어? <웃음> 숨었어? <웃음> <읽고> 어디가? <laughs> <헤밍에의 토설입니다>. <웃음> 음. <웃음>

아이고. 와, 또 숨을 거야? 숨을 거야? 어, 아, 애들이 신문이고 토론하고 있어영신문잘 놀아라. 끄끄끄.